이번 영상에서 여러분에게 도전을 신청합니다. 저는 여러분과 아주 심플한 게임으로 대결을 해볼 생각입니다. 무슨 게임이냐고요? 저와 여러분 모두가 알고 있는 참참참이라는 게임입니다. 이미 아시겠지만 규칙은 간단합니다. 이번 대결은 참참참의 세 번째 참 구호를 외침과 동시에 고개를 좌우로만 움직일 수 있으며 고개를 움직이는 타이밍이 늦거나 빨라도 손과 같은 방향으로 고개를 돌려도 여러분의 패배입니다. 총 5번의 대결을 진행하며 이번 대결에서 승리할 수 있는 잼민 아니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을 거라 확신하기 때문에 이 영상만큼은 여러분이 댓글에 이지하다는 내용을 절대로 작성할 수 없을 것. 참참참 기습 공격을 피하다니 훌륭합니다.
하지만
게임이 끝나면 여러분이 느끼는 감정은 두 가지입니다. 킹받거나 분하거나. 과연 타이밍을 빼앗는 더 강력한 공격도 피해갈 수 있.
참참치 고개 움직인 휴먼 나가.
참참참 고개 왼쪽으로 돌린 휴먼 나가.
참참 이거 안 본 사람 맞춤법은 제대로 알고 있는 겁니까? 어쨌든 고개 움직인 휴먼 나가 여기까지 버티셨다면 놀랍습니다. 이제 마지막입니다. 참참 참 이걸 승리했다고 하는 사람은 없겠.